옛날 거짓골을 한 선비가 주막에 들어왔다. 주모, 하루 묵을 방 하나만 내어주게나. 주모는 그런 선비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음, 저짝 방으로 들어가시구랴. 야옹. 채널에 가입해주신 회원분뿐만 아니라 구독, 좋아요, 댓글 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렇게 선비는 방 하나를 얻어 들어갔는데 이미 한 사람이 와 누워있는 게 아닌가. 그런데 가만 보니 그 역시도 거짓골이었다. 반면 다른 방은 제법 깔끔한 사람들이 한 방을 쓰고 있었는데 주모는 방문객의 행색만 보고 구분하여 방을 주기 때문이었다. 그래, 뭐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등 따뜻하게 푹 자고 가면 되지. 냥냥. 형씨, 저 짱내들 부러워할 것 없어. 응? 옆에 누워 눈도 뜨지 않은 거짓골의 사내가 한 말이었다. 그게 무슨 말씀이오? 이따 보면 알 것이요. 야, 희한한 사람이구나. 그나저나 출출하구만. 주모, 주모. 아, 예, 왜 부르신데요? 바쁘구만. 여기 국밥 한 그릇하고 시원한 막걸리도 내어주시오. 음, 저 돈은 있어? 어허, 그럼 내가 돈도 없이 시켰을까봐. 그러곤 엽전 주머니를 툭 하고 던져주니 아이고, 진작 말씀하시지. 호호호호. 조금만 기다려요, 냥냥. 아, 주모 잠시만. 그런데 거 누워 계신 형씨, 그쪽은 식사하셨소? 아, 돈이 있어야 밥을 먹을 것 아니요. 여전히 그는 누워 보지도 않고 대답하는 것이었다. 하지만 선비는 그런 기분 나쁜 행동에 개의치 않고 주모, 여기 국밥 한 그릇 더 가져다 주시오. 냥냥. 그렇게 국밥이 나오자 누워있던 거짓 사내는 벌떡 일어나 상 앞으로 오더니 뭐 그럼 잘 먹겠소이다 하며 순식간에 그릇을 비워버리는 것이었다. 음흠, 국밥이란 게 이런 맛이로구나. 뭐 나쁘진 않네, 냥냥. 거지라서 국밥을 처음 먹어보나? 정말 특이한 사람이로구나. 그렇게 둘은 결국 한 방에서 잠이 들었는데 새벽녘 갑자기 비가 억수로 쏟아지기 시작했다. 그러자 다른 쪽 방 손님들이 난리였다. 주모, 지붕에서 비가 새잖아. 어허, 내 옷이랑 짐 다 젖어버렸네. 아이고, 이를 어째. 죄송해요, 죄송해요. 냥냥. 잠에서 깬 선비는 그걸 모두 지켜보고 있던 참이었다. 형씨, 저 짱내들 부러워할 것 없어. 거참 신기하구나. 그렇게 다음 날이 되자 뻔뻔하게도 그 거짓골의 사내는 선비에게 아침밥까지 얻어먹었다. 끄, 잘 먹었다. 그 이보시오. 보아하니 당신도 거지이고 나도 거지인 것 같은데 지금부터 나랑 같이 다니며 빌어먹어봅시다. 냥냥. 무엇이요? <laughs> 그래, 그럽시다. 호탕하게 웃던 선비는 그 거짓골의 사내를 따라 나섰다.
사실 이 선비의 정체는 암행어사였다. 자신의 신분을 감추기 위해 일부러 거지꼴로 다니던 중이었다. 하지만 어사는 당분간 일이 없던 터라 이 거지 사내를 따라다녀 볼 심산이었다. 그렇게 둘은 한 마을에 도착했는데 거지 사내는 대뜸 입구에 서 있는 장승에게 다가가는 것이었다. 그러곤 한동안 지그시 바라보더니 네, 알겠네. 응? 누구와 이야기한 거지? 그리고 다시 걷기 시작했는데 얼마 가지 않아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기 시작했다. 둘은 이후 제법 돈께나 있어 보이는 기와집 앞에 섰다. 하긴 비도 오고 밥때도 되었으니 공양하려나 보구나. 좋은 구경이 되겠어. 그런데 이 거지 사내는 다짜고짜 그 집 대문을 박차고 들어가더니 그 이댁 안방마님 나 좀 봅시다.
예, 접니다만 무슨 일이신지.
지금 이댁 식구 세 사람이 죽게 생겼으니 잔말 말고 내 시키는 대로 하시오.
예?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아, 그 이 집 식구 세 명이 죽게 생겼는데 시키는 대로 할 것이오 말 것이오. 다짜고짜 호통소리에 놀란 여인은 의심할 생각은 싹 달아난 표정이었다.
예, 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요?
자, 지금 당장 뒷산 쪽에 대고 아주 큰 소리로 울고불고 곡을 하시오. 그러자 안주인은 담장 너머 뒷산 쪽에 곡을 하기 시작했다.
아이고, 아이고.
한편 좀 전에 그녀의 남편은 머슴 둘을 데리고 뒷산에 나무를 하러 가던 중이었다. 나이 아흔이 되신 어머니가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니 관목을 장만하기 위해서였다. 그렇게 마침 나무를 베려 하는 순간, 어? 주인마님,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는데요. 아이쿠, 이러다 옷이 다 젖겠구나. 마님, 저쪽에 굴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 가시지요. 그렇게 굴 안에서 세 명이서 비를 피하고 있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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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이 소리가 무엇이냐? 안주인 마님 목소리 아닙니까요? 아이쿠, 이런, 어머니께서 돌아가셨나 보다. 어서 내려가자. 어머니, 어머니. 그렇게 세 명이서 굴에서 나오는데 그 순간 자신들이 있었던 굴이 우르르 꿀꺽 무너지는 것이었다. 허허허, 조금만 늦었어도 세 명은 저 굴 속에 묻혀 죽었을지도 모른다. 돌아온 남편은 아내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초지종을 모두 듣게 되었다. 아이고 어르신, 우리 목숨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어찌 갚을까요? 돈은 달란대로 드리겠습니다.
음, 그럼 딱 백냥만 주시오. 그렇게 돈 백냥을 받아 다시 길을 나서는데 그 백냥을 어사에게 건넸다. 이보시오 형씨, 그 돈 잘 간수해 두시오. 요긴하게 쓸 것이니 말이오. 그러곤 또 옆마을에 가는데 반쯤 탄 장승 앞에 섰다. 오호라, 내 알겠네. 니시오? 누구긴. 이 집 장손 고쳐주러 온 의원이지. 예? 어사가 보니 정말 그 집 장손이 드러누워 있었다. 그런데 이 거지사내는 그 장손이 있는 방이 아니고 그 옆방 사랑채로 들어갔다. 그리곤 아이 손목에 실을 매어 그 끝을 이 방으로 가져다 주시오. 내 진맥으로 확인할 것이 있어. 실 하나로 어찌 진맥을 한단 말인가? 의심이 들었던 내 아버지는 문고리에 실을 메어놓고 그 끝을 가져다 주었다. 그러자 이런 고이한, 지금 지 아들 생사를 다투는 일에 장난질을 해? 내가 손목에다 매주라 했지 어디 쇠붙이에 매는가? 헉, 진짜 용한 분이셨구나. 아이고 의원님, 제가 잘못했습니다요. 그러곤 이번엔 제대로 손목에 감아 한쪽 실끝을 가져다 주었다. 흠, 뭐 좀 아시겠어요, 형씨? 잠시만, 그런 것이로구나. 이보시오, 주인장. 예? 이 마을 입구에 원래 장승 하나 서 있지 않았소? 예, 맞습니다. 그런데 그게 누가 불을 내는 바람에 타버렸습니다. 맞소. 아마 당신 아들 녀석 짓일 것이요. 예? 그 벌을 받은 것이니 당장 장승을 새로 손보고 제사를 지내면 아들의 병이 나을 것이요. 냥냥. 그 말대로 하자 아들의 병이 씻은 듯이 낫는 것이었다. 헉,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어찌 갚을까요? 제 전재산이라도 드릴값이오. 흠, 그럴 필요 없어. 그냥 백냥만 주시면 돼요. 야. 그렇게 또 백냥만 받아 어사에게 툭 던져주며 요긴하게 쓸 것이니 잘 갖고 있으시오. 냥냥. 그렇게 길을 나서 또 다른 마을 앞 장승 앞에 서더니 네, 알겠네 하곤 무덤 앞에서 장사 지내고 있는 행인들을 찾아갔다. 그러곤 대뜸 아하, 저런 저런, 송장 없이 무덤을 만든 게 말이 되는가? 대감댁 장사 지내는 중에 웬 거지 하나가 헛소리를 하니 어이가 없을 뿐이었다. 네 이놈, 그게 무슨 망발이냐? 방금 우리가 아버님을 이곳에 분명히 묻었거늘. 없으니까 없다고 하지. 아, 그럼 있는데 없다고 할까? 이놈이 무덤 속에 송장이 있으면 어떡할 테냐? 아, 그럼 내 목을 베시오. 그렇지만 내 말이 맞다면 돈 백냥을 내놓아야 할 것이오. 오냐 이 거지놈. 그렇게 다시 일꾼들이 무덤을 파헤쳐 보았는데 세상에 이런 귀신이 고칼 노릇이 다 있나.
정말 송장이 든 관이 통째로 사라져 있는 게 아닌가. 아이고 도사님, 제가 도사님을 몰라 뵈었습니다. 제발 제발 제 아버지 관을 찾아주십시오. 하하, 안 그래도 내 그걸 찾아주러 온 사람이요. 염려 말고 방금 자리에서 서쪽으로 열 걸음 걸어 파보시오. 그랬더니 세상에 그곳에 관이 턱 묻혀 있었다. 이곳이 명당이긴 하나 도둑혈이요. 지금 그 자리에 무덤을 옮겼으면 복을 더 많이 받을 것이요. 냥냥. 그렇게 감사 인사를 받고 돈 백냥을 또 받더니 어사에게 건넸다. 요긴하게 쓸 것이니 잘 들고 있으시오. 그렇게 둘은 어느 산길로 걷기 시작했는데 대뜸 거지 사내가 말했다. 여기까지가 내 할 일이고 이제부턴 그쪽 차례요. 예? 이제 그만 헤어집시다. 아니, 이곳에서 절 두고 가시면 전 어디로 갑니까? 이 길 따라 쭉 가면 될 것이요. 그럼. 그러더니 연기처럼 스륵 사라지는데 귀신에 홀린 것 같은 기분이었다. 어쨌든 길을 따라 걷는데 한참 걷다 보니 고갯마루에 장승이 하나가 서 있었고 그 앞에서 한 처녀가 간절히 빌고 있는 게 아닌가.
제발 장승님, 우리 아버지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제발 아버지를.
소저, 무슨 일이 있소? 사정을 들어보니 아버지가 관청에서 일하는 심부름꾼인데 나랏돈 삼백냥을 잃어버린 것이었다. 그런데 관가에선 처녀의 아버지가 훔치고 거짓말을 한다 하여 내일이 기한인데 그 안에 갚지 않으면 목을 벤다고 하였다고 한다. 그런데 그동안 자신은 손쓸 방법이 없어 백 일 동안 장승 앞에서 기도를 하는 중인데 오늘이 그 마지막 날이라고 하였다. 삼백냥. 그렇구나. 그래서 그 사내가 요긴하게 쓸 것이라 했구나. 정말 신비로운 사내구나. 이보시오. 염려 말고 급한 대로 이 돈으로 아버지의 목숨을 구하시오. 하며 삼백냥을 처녀에게 건넸다. 처녀는 깜짝 놀랐지만 감사하다며 눈물을 흘리고 떠났다. 참 신기한 일도 다 있구나 하며 그 앞 장승을 올려다보는데 어라, 저 장승 아까 그 거지 사내를 무척이나 닮았구나. 아차, 설마? 허허허허. 오호라, 그런 것이었나. 자네, 내가 어사란 것도 이미 알고 나를 여기까지 데려온 것이로구만. 필시 저 처녀의 아비는 누명을 쓴 것이 틀림없을 터. 어디 그럼 이제부터 내 할 일이라 하였으니 사라진 삼백냥을 찾아볼까? 하며 어사는 그 아비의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해 그 자리를 떠났다. 그러자 살며시 미소 짓는 장승이었다.
아버지를 잃을까 백 일 동안 간절한 마음으로 빌었던 소녀가 장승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리라. 장승님, 장승님, 제발 저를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는 마음 따뜻한 분들께 큰 복을 받아 원하는 일 모두 이루게 해주십시오. 그럼 전 믿고 갑니다. 냥냥. 감사합니다. 찡긋.